오늘 경기에서도 어떤 패턴의 경기가 이어지게 될지. 김명운 선수는 지난 시즌에서 기분 좋게 일 세트, 이 세트 경기 따냈습니다만 내리 세 경기를 내줬어요.
네. 그러면서 정말 아쉬움을 삼킬 수밖에는 없었죠. 이번에는 아, 그때의 복수를 완벽하게 할 수 있을 정도의 예, 운과 더불어서 아, 빌드를 또 준비해갖고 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두 선수 경기 준비 마쳤습니다.
파고 보고 일단 디코 키라고 하세요.
준비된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세트 이클립스 시작합니다. 조일장 대 김명운.
이윤시오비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형님 파고는 데이트하러 갔나요?
파고 안 왔어요?
삼, 사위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빨간색 김명운 선수고요. 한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에 맞선 파란색 조일장 선수예요. 일곱 시예요.
일장이의 이클립스 빌드는 어, 파고 선수 어서오세요.
삼 위에게는 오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거든요. 두 선수의 대결 삼, 사위전
네, 저저전 시작했네요.
저저전 시작을 해버렸습니다.
승자에게는 추가로 이백만 원의 상금이 더 주어집니다.
파고씨.
저그 대 저그전 상대방의 움직임 보고
형, 일장이 형에게 연락이 왔나요, 혹시?
연락이 당연히 왔죠.
읽고 하는 플레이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친구도 지금 삼, 사위전에 대한 그런 열망이 있는 선수입니다.
저그의 이제 이 연속 우승을 통해서 저그의 황금기를 이끌었고 이후에 아, 다시 한번 또 저그가
오, 아, 연락이 왔나? 어제 왔나요?
열망이 있는 선수예요.
우승을 차지하면서 저그의 강세는 계속될 거구나 싶었고,
이기려고 작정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게다가 조일장 선수의
예.
형이 뭐 조언 같은 걸 해준 건가요?
기세가 이번 시즌 아주 좋았기 때문에 김명운 선수와 더불어서 확실히 또 아, 저그의 상승세, 예, 저그가 또 마침표를 찍는 거 아니냐 이런
빌드가 칠 발입니다. 칠 발.
어, 이거 칠발 내가 말한 건데?
이야기가 좀 있었지만 결국 아, 삼, 사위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칠 발. 이게 어떤 거냐면, 어,
시작부터 좀 세게 달려갑니다. 지금
오,
그러니까 일장이가 이번 사 강전
칠 드론 정도.
오, 모아요, 모읍니다.
준비 자체를
어,
모아요.
약간 좀 신선한 느낌,
바로 spawning pool
어,
지금까지 안 했었던 약간 어떤 느낌이죠?
칠 드론 준비하고 있어요.
약간 그 느낌 뭐라고 해야
이인용 맵.
을 속았다라고 볼
될까요? 어, 조일장이 이런 것도 해?
수 있죠.
어.
네, 지금
그, 나 그,
얘 왜 이래?
선수거든요.
요런 느낌.
네. 타 종족전에서 뭐 사 드론, 오 드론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만 저그
일장이 형한테 그, 만났을 때 칠발 추천했잖아요, 형.
음.
정원에서 지금은 칠 드론을 어, 빗나가기
네,
야, 진짜네?
힘든, 그러니까 이인용 맵이니까 당연히 빗나가진 않겠죠.
이 빌드가 사실 이천칠 년 정도, 이천칠 년 정도에 박태민 선수가
칠 드론을 지금 시도를 해가면서 첫 번째 세트도 아주 강하게 준비를 해갖고 왔습니다.
overlord 보내고 있고
러시아에서 맨 처음 했었던 그 빌드거든요.
이게 필요 없는 그 빌드임에도 깎아준다라는 저글링이 정말 빠른 드론 까지 더 하는 건데
칠 발업, 구 발업보다 한 삼 초에서 사 초가량 그 정도 이제 또 빠른데
십일합,
십일합.
십일
십일합 노리는 거지, 무조건.
그걸 노리고 하는 빌드예요.
앞이에요. 와, 여기서 살짝 일단은 좀 불릴, 불릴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좋아요. 야, 빌드는 일단 무조건 먹은 거 아닌가?
조금 아, 상대방이 spawning pool을 빨리 지었을 때, 빨리 지었다고 해봐야 이 이 퍼센트 혹은 아,
빌드는 글쎄요, 십이 합이 제일 이제 죽이기 좋은데 십일 합. 근데 이클립스는 사실 또 맞기 좋아요.
이윤시오비웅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그런 변수를 완전히
그렇기 때문에 좀 봐야 됩니다.
삼 위 최종 승자 누구한테 거십니까?
근데 물론 칠 발이라 맞기 어려울
맞추면 백 개.
활동한 그 플레이긴 한데
겁니다.
그렇죠.
네,
두 발보다 타이밍이 훨씬
선을 넘은 속도거든요.
십일 앞 이후에 spawning pool을 올리고 있는 김명운 선수고,
빠르거든요.
구드론 계열까지 수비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출발.
뒷산의 고라니님 삼
드론 한 마리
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줄여서 앞마당을 먹은 이런 판단을 했는데, 예, 그거를 그냥 알고나 있다는 듯
완전 올인이죠, 올인.
아, 근데 이거 팔, 이게 진짜 빨라요.
칠 드론을 해버렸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구드론인 줄 알고 앞, 앞마당에서 막으려고 할 텐데
까지 되고 거기다 가스까지 하고 있거든요. 달립니다.
만약에 좀 타이밍이 뭔가 애매하진 않나요?
위로 빠져서 움직이는 모습 확인되고 있거든요.
좀 약간 돌아오기도 하고.
아, 근데 이걸 왜 여기, 여기로 돌리지?
상대방 모르게 overlord 보는 또 몰라요 지금.
그냥 바로 직선으로 그냥 그
예.
아무것도 몰라요.
살짝만 돌렸어야 되는데 너무 좀 크게 돌렸다.
뭔가 윗길까지 살짝 밝히면서 올 것 같은
어, 뭐야 이 새끼. 아, 연습을,
아니죠, 형.
조금 더 돌아갔습니다.
아, 누구랑 한 거야?
형, 이거 모아뛰기죠, 모아뛰기.
그래서 좀 오버에 시야를 좀 피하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두 번째 overlord 발견했죠.
아니 뭔 모아뜨기야 이 새끼야. 달려서 개체 때려서 드론 나오게 해서 드론 패야 되는 건데.
이거 그거죠.
자, 한들 지금 와서 그 시작 빌드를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이 문제죠.
구드론 타이밍인 척 페이크 주면서 맞게 유도한 다음에 갑자기 많은
그렇죠. 저글링 추가
그게
저글링으로 이제 딱 들어가면서 끝내버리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게 아니라 막혔다고요 파고씨.
앞마당 쪽 패스하고 아 우선 두드리네요.
아니요,
자, 여기 지금
이렇게 하면 막, 막
아니요. 형, 저는 안 막힌데 걸겠습니다.
두드리면서 위에 여기 나왔어요.
막혔다고요 파고씨. 이게 막히는 각이라고요.
추가로 지금 올 때까지 추가 병력이 올
이게
아니요, 아니요.
때까지 계속 두드리는 출발.
이게 어떻게 막혀요, 형.
막혔어요 이거.
아, 드론으로 overlord 오.
고 두들겨 맞기만 했을 뿐 잡힌 드론은 현재까지는 없었습니다.
발렉 나오잖아요. 이제 드론, 드론으로 저글링 못 도망가게 하면서.
네, 추가 병력 나온 상황에서 저글링도 나왔고
근데 김명운 컨이 왜 이래?
자, 한번 봅시다. 발업이 되게 빠르거든요, 일단.
이어서 지금 바로까지. 바로 까지.
저글링이에요.
네.
네, 저글링 나와 있는 상황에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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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김명운 컨이 좀 이상하다.
발업까지 그 가난한 상태에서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왔다 갔다 하는 중.
근데 이거
이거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
어쨌든 시간 끌면서 larva의 개수를 이용해서
끝내야 돼요. 무조건 일장이는 끝내야 돼요. 그냥 얼추
그렇죠.
최대한 정도는
막히면 지는 거예요.
끝내야 되는 빌드입니다.
선방하는 거에만 집중을 해야죠, 김명운은.
막히면 집니다. 이거 칠발이라 뒤가 없어요.
뒤가 없는 빌드.
그냥 가스도 안 캐고 있습니다.
두 개 더 왔고요. 자, 컨트롤 싸움.
기, 지금 조일장 끝내야
자, 드러나 잡고 뒤로
맞죠, 맞죠?
되는데 아니 왜 안
돌아가고. 자, 나오는 거 먼저 때렸고.
어,
오, 두 개
달리는.
이런 구도는, 이런 구도는 좋은 거.
먹었어요. 자, 왼쪽.
형, 제가 안 막힌다
네, 나와 있는
아, 조일장
했잖아요.
자, 바로 저글링들이 좀 막을 있는 상황이에요.
조일장 조일장 조금만 더 빨리
네.
그렇지.
왔어도 더 좋았을 텐데 살짝 늦었지만 컨트롤로 극복하는 모습 역시 조일장 잘합니다.
체력이 좀 빠져 있는 저 저글링이 있기 때문에 합류되는 두 개의 저글링도 기다렸다가 아, 앞마당 쪽에서 계속 숫자를 유지하고
형, 약간 게임 보는 눈이 좀 아쉽네요.
여물어라.
있습니다.
그렇죠. 인구 차이 지금 벌어진 상황이고 하나하나 지금 터뜨리고 있어요.
자, 야, 가,
싸울 병력이 없습니다.
야, 사 분 만에
너무나도 깔끔한 공격이었습니다.
네.
실수 없이.
일단 이깁니다.
그렇죠. 완벽한 경기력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 두드리고 있어요.
드론으로 딜, 딜을 어느 정도 이제 분산해서 맞아주면서.
야, 지지.
아, 일 세트 지지. 역시 칠발 내 빌드
야, 칠발 좋았다, 칠발.
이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좋습니다.